엄마, 나 갔다 올게.
어야, 잘하고 온나 우리 하랑이.
응. 어, 사고 접수 들어왔네. 근데 음주운전 건이네. 어디서 본 거 같은데. 내가 어떻게 했더라?
안녕하세요. 도전 골든벨 이진아,
함지영입니다.
오늘 저희가 찾아온 곳은 동부화재에 떠오르는 샛별 동부 CAS의 소액팀인데요. 여러분 자신 있으세요? 네! 골든벨을 향한 동부 CAS의 빛나는 도전. 그럼 시작합니다.
8번 문제 먼저 화면을 보시죠. 8번 문제 정답을 들어주세요. 정답은 X입니다.
아, 맞다. 그렇게 했었지. 외모 개선 목적의 성형 수술비를 청구한 경우 면책이다, 부책이다. 아, 이거 어디서 봤었는데? 뭐였더라?
29번 문제 먼저 화면을 보시죠.
아유, 어서 오세요. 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김미아 씨, 무슨 일 때문에 오셨어요?
저도 예뻐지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그럼요, 가능하지. 이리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가까이. 자, 이거 안경부터 벗고 시작할게요. 나 문제가 좀 많이 심각하네. 자, 봅시다. 눈을 이렇게 쌍꺼풀은 뒤트임이랑 앞트임 풀로 잡을게요. 그리고 코는 세울 수 있는 만큼 다 세워드릴게요. 그리고 턱도 시원하게 깎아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러한 상황에서 남인여 씨는 의료비 청구를 받을 수 있다, 없다 선택해 주세요. 정답은 면책입니다.
아, 맞다! 이거 면책이지? 어, 수정아.
하랑 선배님.
어.
선배님 보니까 생각났는데 하의 관련 청구는 어떻게 처리해야 돼요?
그거? 내가 어떻게 했었냐면.
I'm a beautiful girl, 난 뷰티풀 걸. 미모는 나의 무기. I'm a beautiful.
말씀해 주신 것처럼 상해 3요건 중 국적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은 상해로 볼 수 없습니다.
아, 그렇게 하셨구나.
얘들아, 오늘 나 위조 서류 받았잖아. 그림판으로 날짜 수정해가지고 접수했더라고.
대박.
근데 그거 누가 했는지 알아?
누구?
알맞은 답을 적어주세요.
아, 내 쌍둥이 동생 이번에 폐렴으로 입원했잖아.
진짜? 회사에다가 보험금 청구해야겠다.
어떤 담보?
폐렴으로 입원한 경우에 보상받을 수 있는 담보는 땡땡땡이다.
골든벨을 울리기 위한 마지막 문제 정답 발표해 주시죠.
정답은 보험 사기 그리고 질병 입원 의료비입니다.
영광스러운 골든벨을 울린 마지막 주인공이 되셨는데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동부 CAS에서 골든벨을 울리게 되어 영광입니다.
오늘 골든벨의 주인공이 탄생했는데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Dream high.
I dream high, 난 꿈을 꾸죠. 힘들 때면 난 눈을 감고 꿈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을 계속 떠올리며 일어나죠.
두려움의 끝에서 난 오늘도 흔들리죠. 떨어질까봐 날아오르지 못하는 어린 새처럼 자꾸 내가 할 수 있나, 내 꿈이 이루어질까. 내딛는 걸음 한 걸음 걸음이 다시 두려워질 때마다
I dream high, 난 꿈을 꾸죠. 힘들 때면 난 눈을 감고 꿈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을 계속 떠올리며 일어나죠. I can fly high, 나는 믿어요. 언젠간 난 저 하늘 위로 날개를 펴고 누구보다도 자유롭게 높이 날아오를 거예요.
넘어진 날 일으켜줄 용기가 필요하죠. 먼지를 털고 다시 일어나 또 한 번 뛰어갈 용기가 다시 한번 나를 믿고 나의 운명을 믿고 모든 걸 걸고 내 키보다 높은 벽을 뛰어넘을 거예요.
Dream high, 난 꿈을 꾸죠. 꿈을 꾸죠. 난 눈을 감고 꿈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을 계속 떠올리며 다시 일어나죠. I can fly high, 나는 믿어요. 언젠간 난 저 하늘 위로 날개를 펴고 누구보다도
Dream high, a chance to fly high. 아픔들은 이제 모두 다 bye bye. 하늘에 있는 저 별들처럼 높이 날아봐 네 꿈들을 펼쳐보는 거야. Time for you to shine. 이제부터 시작이야. Gotta make it mine. 네 손으로 이뤄가. 미래 두려워하지 마. 이젠 힘껏 자신 있게 걸어가. Destiny 숙명이지. 멈출 수 없는 운명이지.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지지. 이건 너를 위한 whole new fantasy. 그러니 이제부터 여기 내 손을 잡아. 우리의 목표는 지금부터 하나. 꿈과 미래 포기하지 않아. 젊음 열정 여기 모두 다 dream high.
꿈을 꾸죠. 믿는다면 난 눈을 감고 꿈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을 계속 떠올리며 일어나죠. I can fly. 나는 믿어요 믿어요. 난 저 하늘 위로 펴고 누구보다도 자유롭게 높이 날아오를 거예요.